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로 많은 어려움을 겪은 이천이십 년 평생교육원은 여러분을 기다리며 한 걸음씩 정진해왔습니다. 변화에 도전한 우리 원을 소개합니다. 문헌정보동 일 층 로비에 아동 친화적 독서 문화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차가웠던 로비의 분위기에서 자작나무 벽과 타일로 따뜻한 느낌을 줬고요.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는 가구를 비치했습니다. 휴원 기간을 활용해 도서관 전체 도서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소재 불명, 분실, 오훼손 등의 도서를 정비해 보다 편리하게 자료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이용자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안심 도서 대출을 실시했습니다. 이용 대상은 충청남도교육청 통합도서관 회원으로 택배를 통한 대출과 외부 현관에서의 방문 대출을 실시해 이용자들의 불편을 최소화했습니다. 평생교육원은 강의실에 산소 발생기를 설치하는 등 대대적인 학습 환경 정비에 나섰습니다. 이는 학습 공백을 최소화하고 이용자들에게 쾌적한 학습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실시한 온라인 독서 행사가 지역 주민의 높은 참여 속에 이루어졌습니다. 책의 한 문장을 소개하는 요즘 이 책, 인증사진을 올리는 책과 함께 찰칵, 전자책 이용을 권장하는 전자책 대출왕 등을 운영했습니다. 문해교육을 위해 혼자서도 쉽게 익힐 수 있는 학습자료 두 권을 개발해 보급했습니다. 이에 따라 문해교실 어르신들께 통신교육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취소됐던 상반기 프로그램 대신 학생 성인 대상의 단기 특강을 운영해 이용자들의 학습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대면 수업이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이기에 비대면에 적합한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했습니다. 또한 열두 달 온 책 읽기 독서 강연회와 구월 독서의 달 행사로 김선영 작가와의 만남 등을 운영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인문독서 아카데미 사업을 세계 문화예술을 찾아 떠나는 인문학 산책이라는 주제로 온라인을 통해 운영했습니다. 유튜브 강의를 진행한 김태진 작가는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스페인을 기행할 수 있어 다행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마을사 편찬은 세대 간 교류로 지역 향토 문화를 보존 계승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편찬에는 목천사에 대해 이야기해 주신 구술사, 글쓰기와 삽화 그리기에 참여한 목천고등학교 학생, 지도 강사 등이 참여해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구슬땀을 흘려왔습니다. 마을사 편찬은 잊혀져가는 마을 이야기가 글로 담기고 세대 간의 소통을 보여주는 우리 원의 대표 사업입니다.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원장과 부장 등 간부 직원은 직원 서른세 명에게 장미꽃과 떡, 과일을 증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심신이 경직된 직원에게는 훈훈한 격려를, 화해 등 소상공인들에게도 경제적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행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저희 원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휴원 또는 축소 운영 중에도 끊임없이 노력하며 정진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충청남도 교육청 평생교육원은 충남도 내 교육가족의 곁에서 발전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